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네, 여기 이제 옥과찐다육이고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영상 보내드렸었는데 또 이제 좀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했어요. 혹시라도 이제 필요했던 다육이들, 네, 예쁜 다육이들 눈에 띄면 문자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뭐 직접 농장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아직은 이렇게 소규모로 농장을 또 운영을 하고 계셔서 또 채비가 또 손님들이 오시기에는 조금 또 외져 있는 곳이어서 아직은 택배로만 여러분들에게 다육이 보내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주변 정리도 하면 또 여러분들 오실 수 있게 또 공개하신다고 하니까요. 그 전까지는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어떤 예쁜 아이들이 있는지, 네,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 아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와, 이거 진짜 예쁘네요. 와, 요거 지금 80,000원짜리라고 네, 써있긴 한데, 네, 시작하기 전에 와, 이렇게 예쁜 아이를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시작해야 되겠는데요. 와, 이런 다육이가 있네요, 여러분. 와, 이름이 부케예요, 부케. 진짜 결혼식 할 때 와, 부케 따로 없이 요거 딱 한 송이 들고 가면 와, 진짜 예쁘겠는데요. <laughs> 네, 부케이고요. 자, 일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모히또라는 아이네요. 모히또. 네, 아주 초록감이 아주 싱그러운 다육이네요. 이 모습이 이제 찐 모습은 아닙니다. 예, 이제 오, 와, 철화로 얼굴이 변하고 있네요, 얘는. 예, 아니 이렇게 다육이를 보다 보면 아유, 이렇게 좀 철화로 변해가는 이런 아이들도 있고, 아니 키우다 보면 이게 되게 재미가 있는 거거든요. 키우다 보면 오, 아니 철화로 가는 아이들이 많이 있네요. 아, 요것도 그러네. 예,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네, 그리고 여러분 파키피덤인데요. 어우, 가격대가 너무 좋네요. 이게 파키피덤이 다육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아, 이거 뭐지? 라는 또 느낌이 오기도 하는 다육이긴 한데, 아우, 얼굴이 너무 깨끗하고 건강한 아이다. 야, 이거 26,000원이면 가격대가 너무 괜찮네요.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백분이 있는 아이들은 파키피덤은 못 따라오죠. 와, 너무 건강하다. 예, 파키피덤 너무 가격대 진짜 괜찮은데요, 여러분. 요거 아유, 진짜 매력적인 다육이죠. 네, 이름이 에일리나인데요. 와, 요거 에일리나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요거 와, 진짜 완전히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드는, 네, 다육인데 아시죠? 요거 이 비닐포트에서 크는 아이들이 진짜 짱짱하게 자라는데 여러분 요거 보이세요? 피멍 들면서 와, 너무 예쁘다. 와, 요거 에일리나는 흔하지 않은 다육인 것 같아요. 와, 요거 보여드려야겠다. 예. 야, 요거는 3두이기는 한데, 어머, 요거 진짜 색감이, 와, 진짜 예쁘네요. 얘도 너무 예쁘다. <laughs> 예쁜 거는 저도 막 보면서 영상을 찍기는 하지만 저도 보면서 이렇게, 네, 쇼핑하는 마음으로 막 고르거든요. 와, 요거 에일리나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요렇게 예쁜 색감이 아주 화려한 매직잼입니다. 매직잼. 네, 매직잼은 여러분 지금 요거 금색이지만 햇빛 많이 보여주시면 완전히 빨개지는 거 아시죠? 빨개졌다가 또 이제 또 겨울이 되면 또 완전히 이렇게 금색으로 변했다가 다시 물들면 완전히 빨개지는, 진짜 마술 부리는 것처럼 예뻐지는 아이들이잖아요. 요거 매직잼은 지금 4,000원에 네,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멕시코 로즈입니다. 멕시코 로즈도 너무 예쁘죠. 멕시코 로즈. 이게 약간 블루 서프라이즈처럼, 예, 그 약간 블루감이 있는 다육이잖아요. 아우, 야, 이거 나름, 이거 묵은둥이네요. 이거 묵은둥이구나. 멕시코 로즈. 딱 보면 여러분, 목대가 있어요. 목대가. 요렇게 목대도 있고, 얼굴도, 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진짜 얼굴 하나하나가 정말 다 깨끗하고 건강한 아이들이어가지고, 요거 멕시코 로즈 6,000원입니다. 아, 야, 이건 또 뭘까요? 컬러스 몬트금. 컬러스 몬트금? 네. 컬러스 몬트금. 제가 이제 익숙하지 않은 이름들이 있는 게, 확실히, <laughs> 네. 제가 그동안에도 많이 소개해드리지 않았던 아이들이 많아서 여기 올 때마다 되게 신기해요. 요것도, 목대가 아주, 네, 튼실합니다. 네, 요거는 컬러스 몬트금. 요렇게 얼굴이, 이것도 입장이 약간 뭐랄까요, 약간 그 프릴감이 좀 있어가지고, 오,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들이네요. 입장이 진짜 예쁘다. 오, 진짜 입장이 예쁘네요. 축전이에요, 축전. 야, 이게 축전이 지금 얼굴 통통한 것 좀 보세요. <laughs> 와, 진짜 빵빵하다. 지금 흙이 완전히 말라 있는데도 얘네들이 완전히 통통한 게, 와, 지금 뭐 완전히, 예, 갈라지면서, 와, 분지하면은 요런 아이들이 지금 2배가 되잖아요. 와, 지금 이제 막 빵 하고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와, 축전 너무 건강하고 너무 귀엽게 생겼다. 진짜 빵 같다, 빵. <laughs> 네, 축전은, 네, 7,000원이고요. 요거 너무 예쁘네요. 로라클론. 아, 가격대가 또 짱짱하지만 그만큼 얼굴이 너무 오, 세상에. 네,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닐포트가 진짜 완전히 진짜 제대로 묵어진 아이들이거든요. 로라클론, 로라클론. 오.
색감이 진짜 예쁘다. 그죠? 완전히 빨간 얼굴을 가지고 있네요. 네, 로라 클론. 네. 지금 7,000원이네요. 세상에 너무 예쁘다. 역시 이 포트가 진짜 너무 대박이에요. 와, 먼로 샤넬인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작은 비닐포트에 있지만 분갈이 해가지고 키워주시면 정말 사이즈 좋아지면서 절대 7,000원에 못 사는 아이들이잖아요. 와, 먼로 샤넬입니다. 지금 요것도 너무 예쁘고 얼굴 다 너무 예쁜데 완전히 요렇게 그 약간 샤넬 정도의 그런 아이들이 약간 옐로우빛하고 좀 붉은빛이 섞여지면서 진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와, 그리고 여기 좀 포스가 있는, 와, 흑탄자. 와, 자구 나오고 있어요. 와, 요거는 지금 80,000원인데, 와, 사이즈 완전 대품이에요. <laughs> 흑탄자입니다. 오, 야, 진짜 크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하트 딜라이트인데요. 하트 딜라이트. 이렇게 돌기가 올라오는 아이들이잖아요. 레인드랍처럼. 그리고 뭐 하트 초이스 요런 종류들이 있잖아요. 이게 사실 얘네들의 값어치가 뭐냐면 요 돌기가 어떻게 잘 올라왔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또 좀 얼굴이 달라지는 아이들인데, 와, 이 돌기를 이제 보석이라고도 하거든요. 보석이, 네, 달린 것처럼. 와, 대박이네. 얼굴이, 와, 보석이 진짜 제대로 다 들어가 있네요. 엄청납니다. 네, 요거는 하트 딜라이트이고요. 요거 지금 7,000원인데 요런 거 아주 매력 있어요. 예. 얼굴 좀 보여드릴까요? 약간 그 릴리시나처럼 여러분 이렇게 프릴감이 있는 그런 아이. 네, 요런 아이들 진짜, 이런 아이들은 이게 딱 봐서 아, 예쁘다 이렇게 느끼신다기보다 이런 거는 사실 키우다 보면 진짜 보람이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이거든요. 마릴린 진짜 이런 아이들의 얼굴이 묵어지면 진짜 완전 진짜 찐으로 예뻐지는 아이들. <laughs> 이름이 마릴린입니다. 마릴린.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8,000원이에요. 이제 조이스 툴루커 금입니다. 요즘에 뭐 인기가 너무 많은 아이 중에 하나인데 여기 지금 4,000원이라고 써있는데요. 좀 수량이 좀 넉넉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냥 즉석에서 3,000원에 보내주신다고 해요. 조이스 툴루커 금. 요거 여러분 합식해가지고 키워놓으면 그 어떤 다육이 진짜 따라오지 못하잖아요. 야, 요거 3,000원입니다, 여러분. 와, 근데 진짜 얘 신기하다. 얘가 지금 잎꽂이가 돼가지고, 오, 진짜 잘 나오네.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잎꽂이가 되고 있어요. 제가 안 그래도 댓글 달아주셨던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게 잎꽂이가 진짜 잘 된다는 이야기 해주셨는데, 진짜 잎꽂이가 엄청 잘 되는구나. 잎장이 이렇게 작은데도 얼굴이 되게 크게 나오네요. 쉽지 않거든요.
오, 야, 진짜 괜찮다. 여러분 3,000원이니까 합식도 한번 해보시고, 네, 한 개 정도는 아예 잎꽂이용으로 이렇게 사셔가지고 잎꽂이 해보셔도 너무 괜찮겠는데요? 와, 이거 보니까, 오, 저도 잎꽂이 이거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아, 집에 있는 조이스툴루커, 입장 좀 떼야 되겠다. <laughs> 네, 조이스툴루커금은 여러분 4,000원입니다. 와, 그리고 애플파이입니다. 아우, 애플파이를 여기서 보네요. <laughs> 이게 색감이 사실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사실 많지 않았어가지고, 아, 소개해드릴 때, 와, 애플파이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했었는데, 와, 애플파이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지요? 아, 요게 이제 외두이기는 하지만, 키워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너무 좋아요. 역시나, 네, 요 짱짱한, 요 비닐포트 안에서 아주 짱짱하게 예쁘게, 네, 자란 아이입니다. 애플파이가 색깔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와, 진짜 꽃밭이죠. 이렇게, 어우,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리고, 네, 요 아이는 6,000원 블랙퀸인데 아주 요즘에 이제 핫한, 예, 그런 느낌의 이제 다육이에요. 이게 이제 뭐 비슷한 아이들이 뭐 블랙로즈도 있고, 요렇게 좀 약간, 레드 블랙의 느낌이 있는 아이들이 요즘에 가격대가 좀 짱짱하거든요. 예, 블랙퀸입니다. 제가 사이즈를 요렇게 한번 좀, 아, 요거 색감이 아주 좋다. 네. 요렇게 얼굴이, 네, 블랙퀸처럼 보이죠? 네, 약간 좀 블랙감이 보이면서 붉은 색감으로 조금, 네, 예쁜 색감이 되는 아이네요. 블랙퀸은 6,000원입니다. 6,000원. 네, 오늘 이렇게 또 옥과찐다육에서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좀 담아 보았습니다. 평상시에 아우 저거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했던 아이들이 있으면, 네, 찜해서 문자로 주문하시고요. 네, 이렇게 또 농장 영상 담으면 예쁜 아이들도 구경하지만 또 이름도 공부하고 또 힐링이 좀 되잖아요. 오늘도 좀 예쁜 다육이들 보면서 여러분들도 힐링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옥과찐다육에서 여러분들에게 영상 보내드렸네요. 고맙습니다.